가로 달려 보고있어 거님나 태워줘 아니 뭐야 이 덕, 덕질 어 타터스 타스타스아 똥기 똥 진짜 똥기 일로와 일로와 아가리 하하하하하하할거야와 뭐야 아 똥기 기랑 하는데 상선에서좀터였 누가 먹고 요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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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냐 저기 밀배? 밀대아뭐아 뭣을까 아 갑자기 고민되네 오랜 만에 아에이프9시 갑니다 만에 8시간. 월에 만에 시시간 월에 만시간 월에 만에 8시간. 월에 만에 8시간. 월에 만에 8시간. 월에 만에 8시 저기 에에저 나 아, 이거 나처럼 들 이거 뭐타아타현상라고두다 잡아 어 주면... 응. 어, 점겠다 얘. 나 우리 는거 <놀람> <놀람> It's 다. 아, 여기, 여기 있다. 그 어, 안 떨어지. 이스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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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너무 좋아. 너무 너무 달아

스나브디그 창문만 봤는예 아, 보고 보고있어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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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오른쪽. 발자국 보이할칼 어? 뭐야? 어? 저신고이야 아, 어, <laughs> 스나 쏠려고 하는 건데 저기서 아, 다 죽일 것같은 느낌이다. 장 <목소리를> 얘네 잡혀, 얘네 왜왜왜왜왜왜왜 이리 잡혀, 이리 잡혀. 이리 잡혀, 이리 잡 이리 이상한데아리이

오이거 블라드, 블라드. 아라 아니, 라드 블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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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드블라라

진짜. 그 거니 뭐 그거 없지. 뭐 기술 수탄이랑 이런 거 없지. 네. 일넣 봐. 제보 열게 그냥. 들 얘네 먼저 딱꼬들어야될거 같은데, 맞지? 앞에 온다 이거. 어, 왔다 왔다. 이제 러이진 나이스. 어, 나이스. <웃음> 나이스. <웃음> 아, 기까지 붙이려고 했는데. 어, oh, 붙는게 안좋았어 이거 아, 쟤 봤다 다 뭐야, 왜? 오? 이시키, 뭐냐? 이거, 저거, 리에서쏘냐이큰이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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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큰 이, 이거 팀도 적용돼서 별로 안좋은 아, 애기야 아팀도 적용돼서 안좋은 애기야? 미쳐버리겠네 안 보이는데 나와있는 것 같진 않아 아... 어 왼쪽에 후속 띄다 아, 쓰러 네. 네, 현장검을 잡았고요 기절이었으니까 친구가. We got recon online. 확인. This is f 요 l o n g d c o o l c o o f c o l a l c o n 3O. f 저기 위로 간어 옆에 차 뭐야? 아 이거 아래다. 아니다. 어, 여기. 앞에 차 얘네 차탄다. 앞에서 푸시 하는데.

내 밑에 소리 어 발소리 난다 내가 쫓아올라가 갑옷 깨놨는데 위에 올라온다 인력 3개 여기 날라왔어 여 나있어 태연이 말이 어딨 들려? 저기있모 소리는 났어 모르겠다 그쪽으로 가봐 <목소리> 우리 가야 돼, 아, 이거. 우장 없으니까, 빡세다 가야타 파스타. 파스타. 가스타파는타 파스타. 파스타. 아까 타 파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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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스타 파스타. 파스타. 파스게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복상에 그... 관한 알렸어요. 복상 어, 잠시만. 나딴 거. 접빠를게요, 이거 그냥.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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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더 빨아야 돼, 이거. 한각 능선에 잡아. 이 2쯤 는라이한테 받았어 이 친구는 방이 친구는 여기 방금. 어나구는어 뭐야 조심. 금이친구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래 방금. 이친는 여기 있있이 친구는 여수있어요이이오케이 살려줄게 여기 여기 이아 앞에 차았거든요다 보이시죠? 저두 개. 아, 아꼬물 왔을 수도 있어. 조심해. 일단 여기 있지? 여기 앞에, 내 앞에. 씨 숨어 있어얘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하나가오. 둘다운. 마토리 같은데. 여기. 두 명분도 날리지 그냥. 컴아웃. <목소리> Oh. Oh, ah, precision airstrike incoming. Beware, yeah. all day and all night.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awake till the sunrise. We were in love, couldn't stop us. Like a good drug, never run. Out in the sun, no pain when he's gone. I took you to prom, dance to our song.